경인교대입구역 유사사례 판례 분석. 경인교대입구역에서 발생한 사건과 유사한 사건들에 대한 판례 분석을 통해 여러 가지 중요한 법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판례들은 사건의 전개와 법적 판단을 이해하는 데 유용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유사 사례에서는 보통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법적 책임을 명확히 하기 위해 법원이 어떤 기준으로 판결을 내렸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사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건 발생 직후 피해 사실을 명확히 파악하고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피해자는 가능한 한 빠르게 법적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법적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판례를 바탕으로 한 변호사의 조언은 사건의 진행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법적 절차에 따른 대응 방안을 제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해자가 당면한 상황에 맞는 법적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후 법적 절차를 통해 적절한 보상이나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건에 따른 법적 결과가 피해자에게 불리하지 않도록 전문가와 상담하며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